어느 날 김구 선생님이 이제 독립운동을 임시정부를 이끌고 나갈 때였어요. 아무리 봐도 자기는 임시정부의 대표가 될 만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참 겸손한 분이죠. 우리가 생각할 때 훌륭한데 그의 마음에 그런 생각이 문득 든 거예요. 왜냐하면 거울을 이렇게 보니까 관상이 아니야. 임시정부의 대표면 그때 당시 우리나라가 없었으니까 대통령이잖아요. 그걸 공부했는지 관상을 보니까 대통령감이 아니야 자기는. 그래서 수상을 봤어요. 손금을 본 거죠. 수상에도 안 나와 있어. 그래서 족상을 봤어. 그래서 족상을 봤는데 족상에도 아니야. 그래서 고민에 빠졌어요. 순간. 어 근데 갑자기 아, 심상을 한번 보자. 심상을 보니까 다른 사람보다 도량이 조금 있고 학식이 조금 더 있고 마음의 넓이가 있어요. 아, 심상을 보니까 괜찮다. 할만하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사주팔자 운명에서 벗어난 줄로 믿습니다. 관상을 계속 보세요. 그러면 실망이 와요. <laughs> 외모를 계속 보면 실망이 와요. 우리의 출신을 보면 실망이 와요. 우리의 학벌을 보면 실망이 와요. 그러나 주께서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마음을 주시지 않았습니까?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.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그렇게 볼 때 다른 사람도 보고 또 나도 그렇게 보는 거죠.